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SV 시그널 제가 안내 드린 다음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 앞으로는 요 TQ도 이 시그널 설정법까지 다 아시면 좋겠지만 그건 이제 상황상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만 지금 오픈됐습니다. 그래도 TQ 하나만 하신다면 저희 방송 보시면서 따라오셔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한 종목 한다는 것 자체가 장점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단순하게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TQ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봉에서 흐름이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셔야 돼요. 주식은 다 똑같다고 늘상 말씀드리죠. 예, 흐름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악재 터지거나 경제 지표 그리고 상황이 바뀌는 건 반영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흐름은 있어요. 심리적인 게임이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어떤 그림인가요? 쭉 지금 내려오는데 TQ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셨을 때 자, 300일 이평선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나스닥은 지금 200일 이평 안 왔어요. 거의 이렇게 붙어서 살짝 올라왔는데 TQ는 당연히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지지하실 것 같아요? 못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요번에 좀 할 것 같거든요. 예, 그냥 느낌일 수도 있지만 요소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300일 이평이 저항이 강력하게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위쪽으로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서 삼각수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될지는 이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이거 간단한 논리잖아요. 예, 그런 걸 파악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차트 중에 이 봉 모양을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긴 어떻습니까? 밑에? 예, 거의 밀당봉이죠. 이렇게 중간에서 어디로 갈까 고민하다가 팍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바로 여기 공격봉이죠. 예, 꽉 채운 양봉들을 두 개 양쪽에 세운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꼬리 달고 지금 여기도 아래꼬리 살짝 다르면서 가기 때문에 오늘 CPI 발표가 있는데 이전보다만 낮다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어차피 이전엔 높았고 지금 그거보다는 조금이라도 낮아진다면 호재이긴 할 겁니다. 그러나 이제 더 떨어지면 둘 중 하나겠죠. 만약에 더 높아져서 물가 CPI가 올랐어요. 근데 희한한 건 한번 보십시오. 크게 안 오르면 뭐 어차피 오른 물가였으니까 반영됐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지금 8%였는데 9%까지 올라간다. 근데 9% 이상이 올라간다 그러면 쇼크가 오겠지만 뭐 8.6인데 8.9 올라간다 이러면 안 떨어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내일 뉴스가 나오겠죠. 예, 물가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 그것 때문에 빠진 거고요. 예, 올라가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랐다. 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떨어지는 게 좋죠. 무조건 좋고 거기에 지금은 민감하실 필요 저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차트 추세상 괜찮고요. 여기에 이제 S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요 갈색선이 바닥에 들어갔잖아요. 바닥에 들어가면서 이 위쪽으로 나올 시기를 찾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위쪽으로 틀어주면 나오겠죠. 그럼 거기가 굉장히 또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된다. 그래서 주봉이니까 앞으로 1, 2주가 제가 볼 때 7월 한 달이 피크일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이게 빠져나올 정도로 부분 반등만 해준다면 나쁘지 않을 것이고, 대신 이제 여기 241 이평이 있으니까 여기 한 34 요 아래에서 부딪힐 수도 있죠. 여기서도 어떻게 됐어요? 내려갔다가 한 번에 세게 올라왔는데 결국 이렇게 다시 조정받았죠. 예, 마찬가지로. 근데 횡보를 오래 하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했다가 한 번 더 뚫는 노력, 그리고 이거 뚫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뚫고 팡팡 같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냥 열어두십시오. 열어두시고 지금은 분위기가 아주 나쁘진 않다. 예, 악재에 비해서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봉을 딱 보시면 제가 박스를 미리 좀 그어 놨죠. 예, 요걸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예, 이전에 큰 박스 위에 두고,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요건 하나 지워 볼게요. 아닙니다. 그대로 그냥 설명드리죠. 어차피 나중까지 보시려면. 그리고 하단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다. 여기 박스가 하나 있는 거죠. 예, 여기 지금 노란색 위에 박스가 있고 아래 박스가 있는 겁니다. 이 28, 그 다음에 27.1 요 선 사이로 계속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럼 오늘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 어때 보이세요? 21 이평이죠. 여기 21 이평입니다. 그 안에서 지지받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밑으로 누를 수도 있지만 지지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 보입니다. 지지를 못 받을 땐 이렇게 됩니다. 보통 여기서 올라갔죠. 우선 올라가야 돼요. 지금 올라왔죠. 똑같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떨어질 때 봉 모양을 보시면, 자, 여기처럼 팽팽봉이 음봉으로 발생했죠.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전투가 일어나야죠. 그리고 나서 보통 갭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중간에 펑펑 하면서 쭉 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는 모양새가 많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러기엔 많이 안 올라왔어요. 많이 안 올라왔고 여기서 지지받을 수 있는 확률도 높고 좋은 건 이거죠.
S 시그널이 어떻게 됐어요? 이때도 올라갔죠. 올라갔고 지금 두 번째 여기도 지금 올라가다가 살짝 꺾이고 있는 건데 한 번 올라온 것보단 두 번 올라온 게 낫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흐름은 SV 시그널에서는 뭐 이쪽에서 매수 시그널이 뜬 거고요. 예, 주봉에서도 지금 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면 나쁘지 않다, 이런 정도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바닥권이란 건 말씀드렸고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추세니까 길게 보면 뭐 이렇게 되겠죠. 삼각수렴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디로든 갈 겁니다. 저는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참고만 하십시오. 예측은 예측이니까 저는 그냥 차트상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60분봉으로 이제 보시면서 실제 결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가장 지금 상태가 요거거든요. 60분봉에서 요 상태인데 여러분 그 300일 이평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이건 모든 거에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딴 거 고민하지 마세요. 예, 그냥 기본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우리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는 사람들이지 정말 미국 빅테크 기업을 운영하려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일론 머스크가 아니지 않습니까? 트위터를 살려고 했다가 뭐가 안 맞아서 포기하고 뭐 이러면서 엄청나게 돈이 손실이 나는 상황, 이런 게 아니잖아요. 우린 그냥 이걸 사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니까 이 룰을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림 맞추기, 그림 찾기 잘 하시라고 하는 게 이거 그림이거든요. 차트는. 그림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뭐죠? 도식화, 도해라는 건 우리가 숫자로 하면 어려워요. 이게 다 가격이잖아요. 27, 26.5 이걸 계속 숫자로 써놓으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뭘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림으로 쉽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훨씬 전 좋다고 생각해요. 뭐 이거를 대단한 걸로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지금 네, 어제부터 이제 3일 전부터죠. 어떤 선을 지금 따라 내려가고 있죠? 정확하게 60분봉이 300일 이평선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죠. 어제도 여기서 올라가고 또 여기서 또 맞아서 올라갔네요. 그러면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깰 거면 깬다니까요. 예, 여기서 이틀 전에 이게 갑자기 쭉 빠졌죠. 그 왜 여기서 지지를 받았냐는 거예요. 깰 거면 그냥 더 내려가면 되죠. 예, TQ가 뭐 마이너스 12% 안 가봤습니까? 충분히 가죠. 그런데도 이렇게 매수세가 이 정도 떨어지면 누군가 사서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수세가 각 받쳐주니까 요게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흐름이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예, 매우 나쁘지 않다.
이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뭐 최악이다 이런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매수세는 아직 좀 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정확치 않습니다. 개인이 사는 건지 기관이 사는 건지 그것까지 몰라도 지금 매수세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타고 갈 거고, 그럼 우리는 뭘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지지받는지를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지면 오늘은 몇 달러 정도 되겠습니까? 예, 25.3달러. 예, 요때를 본장 가서 지지를 하면 저는 매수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목표는 어디예요? 1차 27달러 이때쯤 스윙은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죠. 1.5달러면 뭐 100개씩 산다면 수익 충분히 나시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한 2, 3일 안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매도를 하면, 전 지금 그렇게 걸어 놨습니다. 예, 어제도 매수를 좀 했고 오늘까지도 계속 매수해서 27달러 정도에서 한 50% 매도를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인 28.3이니까 28.1달러 정도에 나머지 30% 하고 20%만 또 보유하고 있다가 또 떨어지면 또 사고 계속 이렇게 지금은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새는 인버스도 안 합니다. 그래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인버스 다 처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걸 따라가고 지지를 하는지가 1번 오늘 보셔야 되는 관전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자, 요 S시그널 stochastic line이 지금 바닥에 있잖아요. 요거 좋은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이게 조금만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시그널로 괜찮다. 그리고 좋은 걸 찾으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그냥 이 상황을 분석해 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자, 박스권이 중간에 걸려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박스권이 뭘 해주겠어요? 일정 부분 지지를 해주겠죠? 지지에 300일하고 240일 이평이 동시 지지하죠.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지지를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올라가서 여기 481선하고 이게 만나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만나면서 여기를 뚫어내면 네, 상승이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지금 딱 그 그림으로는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흐름을 한번 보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건 좀 의미 있겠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투자하셔라 이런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일매일 보시는 훈련을 하시면 일봉 못 보시겠습니까? 당연히 볼 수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주봉도 당연히 볼 수 있습니다. 큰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가 어디를 뚫고 올라가려면 자, 25.7을 뚫고 올라가는 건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조금 전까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저항을 크게 받지 않고요. 단지 여기가 조금 세게 받는다는 거예요. 27. 그럼 요 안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도 확률상 높겠죠, 그게. 그리고 이걸 뚫고 올라갔을 땐 앞으로 2주 안에 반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쭉 보면 이 볼린저 밴드를 한번 우리가 볼게요. 볼린저 밴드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이게 훨씬 좀 쉬워지는데 보세요. 자, 요 부분부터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라는 건 요 분홍색이죠. 짙은 분홍, 다홍색쯤 되나요? 요 짙은 분홍색하고 요 밑에 여기는 이제 하늘색 뭐 이렇게 표시되어 있던 때 요 색하고 요 색, 요 라인이 지금 볼린저 밴드입니다. 전 중간을 빨간색으로 해서 중심선을 해놨는데 여러분 볼린저 밴드를 설정해 놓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도로랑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가는 이 봉들이 있죠. 대부분의 90% 이상을 이 볼린저 밴드 안쪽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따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안에서 내려왔다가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죠. 다시 들어오죠. 그 회귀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튕겨나갔던 애는 다시 중심선으로 돌아오는 약간 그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옛날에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 저희 국민학교 초등학교 세대죠. 줄 서면 한 명 머리 삐쭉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들어와! 줄 맞춰, 열 맞춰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밖으로 튕겨나가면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회귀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게 주가인지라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밖으로 튕겨나갔죠? 그러다가 일정 범위 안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깨지는 때가 있어요. 그게 10%입니다. 실제 상황에서. 언제 깨지냐? 예, 대폭락 같은 경우. 이게 그냥 쭉 밀려 내려가는 거죠. 잠깐 일봉을 볼까요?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자, 볼린저 밴드가 여기서도 요 라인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 할 때 내려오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는 기본적으로 주가를 따라 내려오는데 자, 요런 거죠. 여기서 여기를 뚫고 내려와서 사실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회귀를 하려면. 근데 여기서 계속 떨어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폭이 넓어졌죠. 자, 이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회귀를 한다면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면 라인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좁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 내려가 버리니까 이게 이제 10% 상황이에요. 이렇게 폭락하는 거 자주 안 나오잖아요. 그죠? 몇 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 나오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10년에 한 번이면 딱 10%죠. 그런 식으로 이상하게끔 깨지는 거. 여기도 그런 구간입니다. 사실은 볼린저 밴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쭉 올라갔잖아요. 급등. 이런 경우 많지 않은 거죠. 원래는 이렇게 해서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선을 뚫고서 계속 올라간 거죠. 그러면 어느 순간 어떻게 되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깨졌어요. 여기서 지금 일반적인 룰이 깨져서 이렇게 아래로 쭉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폭이 넓어집니다. 그쵸? 일반적으로는 이거예요. 한 폭을 갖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꾸물꾸물 움직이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된다. 볼린저 밴드가 확대가 된다는 건 이상 신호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려운 게 뭐냐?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것만 보고는 알 수 없어요. 예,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확대가 되는 거고 올라가도 확대됩니다. 여기서 올라가도 확대되죠. 그래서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 모르는데 어쨌든 볼린저 밴드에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 중심선 이상에서 이렇게 착착착착 빨간색 선 위에서 윗선 사이에 움직이는 건 여러분 상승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당연히 상승입니다. 이 윗구간에서 놀면. 그럼 아랫 구간에서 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락입니다. 여기 하락이죠? 예. 그리고 앞쪽에 봐도 하락할 땐 어떻게 움직입니까? 이쪽에서 보겠죠. 볼린저 밴드 이 윗선에서 움직이나요? 아니에요. 이 아랫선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윗선에 있을 때가 상승 구간, 아랫선에 있을 때가 하락 구간. 자, 그래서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이 상승 구간에는 위쪽에 있다. 하락 구간에는 아래쪽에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폭이 넓어지기 전에는 뭐가 있어야겠어요? 좁아져야 되겠죠. 자, 일봉에서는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주가 좀 폭이 넓어서 자, 여기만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좁아진 데가 있죠. 요렇게 좁아진 데가 있죠. 그럼 어떻게 됐어요? 지금 위쪽에서 상승하다가 아래쪽으로 꺾이면서 폭이 넓어졌죠. 폭이 넓어질 땐 어떻게 된다고요? 위든 아래든 크게 변곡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균형이 깨지는 거예요. 그럼 여긴 아래쪽으로 움직인 겁니다. 이걸 예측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보고서 판단하시는 거예요. 일로 가면 안 되겠다 하고서 하락인가 보다 이렇게 그렇게 파악하신 게 맞습니다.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가다가 볼린저 밴드선 바닥선을 부딪히고 어떻게 해요? 다시 들어가죠. 중심선 가서 요 좁은 폭, 요게 중요하다고요. 이렇게 폭이 좁아지는 구간에서 자, 여러분 여기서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중요합니다. 가봐야 아니까. 자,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위쪽으로 움직이죠. 그러면 위로 갈 확률이 큽니다. 그런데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확률적으로 70%는 위쪽으로 가겠다. 더군다나 갭 강하게 띄웠죠. 그리고 좀 더 가보겠습니다. 자, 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자, 여기 보십시오. 그래서 위쪽 선에 닿고 다시 가면서 넓어졌던 게 다시 좁아지죠. 예, 계속 상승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 음봉이 어떻게 됐습니까? 중심선 아래로 바로 떨어져 버리죠. 그래서 변동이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근데 여기 지금 커지고 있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볼린저 밴드가 확대 안 되고 다시 수평으로 가거나 폭이 좁아지면 안 떨어지는 겁니다, 많이. 근데 지금 아래로 이렇게 열렸죠. 이러면 여러분 탈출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락이 더 일어나겠구나. 그러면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서도 꺾었죠, 또. 예, 그래서 볼린저 밴드만 갖고는 예측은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냐? 이렇게 꺾일 때 폭이 확대될 때는 변동폭이 커져서 위아래로 많이 움직이는구나. 예, 요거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승일 때는 윗부분에서 올라가는구나. 그리고 꺾일 때 한꺼번에 이렇게 꺾이니까 주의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중요한 요소는 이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와볼게요. 다시 분봉으로 와서 지금 중요한 건 그 원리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상승이죠. 윗부분에서 상승 일어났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중심선을 깨고 내려왔을 때는 이제 긴장해야 돼요. 하락에 대해서. 그럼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내려오죠. 이렇게 가려볼까요? 그럼 여기까지 됐을 때는 아, 이거 더 많이 내려갔을 수도 있다라고 준비하셔야 돼요. 그런데 뭐가 일어나면 괜찮은 거냐? 제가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폭이 확대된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꺾였죠. 네, 아래로 꺾였죠. 그건 무슨 얘기냐? 예, 진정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꺾이면서 얘도 같이 올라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돼요? 여기 올라왔죠. 그러면서 밑에 닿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더 떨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지금 요 모양이 맞아요. 요 모양이 맞으면서 더 떨어지면서 얘가 확대가 돼야 돼요. 근데 아직 확대될 모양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요 상황에서 볼 때는 상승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요 아래 SVIP 시그널 보시면 여기 이제 약 매수, 예, A급 매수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다음에 요 S 시그널이 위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서 이 바이너리 웨이브 분홍색이 여기보단 여기가 더 좋네요. 예, 하락으로 가고 요 음봉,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약해요. 예, B급 매수, 그 다음에 C급 매수 시그널이 뜨긴 했는데 저라면 분할 매수 그냥 한다는 거죠. 이유는 일봉상에선 어차피 매수 시그널이고 어떤 때가 제일 좋은 매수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여기에요, 여기. 네, 바로 위쪽과 아래쪽에 A급 매수 시그널이 뜬 때. 그리고 근데 여기는 이제 바이너리 웨이브가 안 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게가 좋죠. 요게 B급 매수 정도 됩니다. 바이너리 웨이브가 바닥이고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선이 바로 좀 조그맣긴 하지만 요 정도 선에서 가격도 낮고 바닥권에서 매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뒤로는 사실은 안 사시는 게 좋죠. 이거는 상승 쪽이니까 두셨다가 지금 하락 다시 내려왔죠. 근데 뚜렷한 신호로 매수가 베스트한 상황은 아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좀 내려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만약에 오늘 여기 깨고서 내려가잖아요. 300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면 용감하신 분들은 더 사시는 거지만 우선 보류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엔 어디서 사는 게 나아요? 여기서 사는 게 낫죠. 23. 박스 안에서 움직일 거니까. 여길 떨어지면 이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대신 이 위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소량 사시고 올랐을 때, 일정 기간 올랐을 때 매도하실 분들만 사십시오. 스윙으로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올라가시는 기존 손실 복구하는 정도로 만족하셔서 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그널을 보고 완벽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흐름이 좋아지고 있는 거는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어쨌든 S 시그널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쁜 시그널 아니니까 여러분 상승 기대해 보시고 오늘 물가 발표 CPI 지수 좀 좋게 덜 오르고 떨어지게끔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